어, 오늘은 주일인데 에, 파크골프장에 음, 서리는 내렸는데 날씨는 포근합니다. 어, 제가 그 차의 차폭등이 며칠 전에 한쪽이 나가서 고쳤어요. 갈았는데 자주 내가 이렇게 확인 안 하는데 그게 잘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오니까 시청에서 정비불량 명령서가 왔는데 누가 시민이 그걸 차폭등 한쪽 나간 거 빨간 거 나간 거를 촬영해서 민원을 넣었나 봐요. 어, 참 그 공무원들 일거리를 주려고 그러는가, 시민정신이 투철한가, 애국심이 있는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촬영을 해서 그 정비 불량 그거 이제 갈았다는 것을 해가지고 저 팩스로 보내야 되나 봐요. 하여튼 이 스마트폰이 좋은, 많은 역할을 하네요. 늘 내 곁에 있을 것만 같았는데 어느 날 되돌아보니 많은 것들이 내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십이월이라는 선물에 뒤늦은 후회란 노래 가사말이 씁쓸함으로 다가오는 듯 합니다. 오늘은 지 외로워 보이는 남은 달력 한 장에 허한 마음속을 깊이 파고드는 아쉬움의 회원들, 권님의 하루길 어제보다 오늘이 더 많이 웃음을 줄 수 있는 행복이란 아름다운 미소로 잠시나마 짬내어 차 한잔 마실 수 있는 여유로움을 가지면서 건강 유의하시고 <clears throat> 휴일을 행복하게 <clears throat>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부부간에든 친구간에든 어, 지인들과 대화를 할 때 어, 자, 본인하고는 아무 관, 관계가 없지만 그것을 중요하지 않더라도 많이 들어주고 그래 그래 그게 맞아 잘했네 이렇게 주는 것이 상대방을 인정해 주는 거 아닐까요? 사람은 참 음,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음, 사람은 인정받기를 좋아하죠. 누구나. 음, 잘 들어주고 음, 칭찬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음, 내가 그 폼페이 어, 십수년 전에 음, 이탈리아 폼페이 폼페이를 가봤습니다.
폼페이를 갔는데 그 하나님의 심판인지 뭔지 모르지만 아, 그 폼페이가 그 위에 있는 화산이 폭발해 가지고 그 폼페이를 완전 덮었어요. 그래 이탈리아 사람들이 오랜 몇백 년에 걸쳐서 그걸 다시 다 캐내어 가지고 이제 부서지고 이런 원형 그 성도를 이렇게 채굴을 하였어요. 그래서 그것이 참 그 돈이 돼요, 지금. 이탈리아에게는 그게 이제 관광 수입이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보니까 목욕탕이 많고 동성애자들이 이렇게 침실을 갖다가 그냥 죽어 있는 그런 어, 이렇게 미라라 할까요? 이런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음, 오늘 이 시대를 가리켜 우리는 종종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라고 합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 고모라가 엄청 타락하여서 그 뭐야 성적으로 이런 것이 아주 그 타락하고 이러니까 하나님이 심판을 한다 했는데 그 어, 아브라함의 기도로 그 조카 롯은 가족이 이제 탈출을 했어요. 거기를. 의인이 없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이 심판을 했어요. 그러니까 롯과 딸 둘만 탈출해서 동굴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어, 자손을 번성해야 되니까 남자라고는 아버지밖에 없으니까 아버지를 음, 술을 먹게 해서 두 딸의 침실을 가져서 음, 자손을 번성하는 이런 모습도 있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에 동성애가 성행하고 음, 죄악과 포악이 죄악과 포악이
They say you found somebody new,
가득한 것처럼 매일같이 들려오는 뉴스마다
but that won't stop my loving
차마 입에 담기에 어려운 무서운 죄악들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대적 악함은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모양만 달, 달라졌을 뿐 비슷합니다.
Forget the love I could find
노아 홍수 시대 죄악된 모습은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로 이어지고 소돔과 고모라는 시간이 흐르, 흐르고 암흑시대라고 불리는 사사시대에 동일하게 반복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시대의 조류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시대를 거스르고 거룩하게 살기 위해 발버둥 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Cause I'll just say we've never
이게 남은 자예요, 남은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위해 항상 우리 남은 자, 음, 진정한 성도들은 이 시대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If I'm that
음, 사랑의 하나님, 비록 부족하지만 이 시대와 이 민족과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함을 깨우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악한 이 시대
Be sure you find
가운데서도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 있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Cause I'll just
음, 우리는 진짜 그 장로들과 장로들과 목사들이 다는 아니지만 바로 서게 해달라고 우리는
If I'm that easy to forget.
모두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